노숙인처럼 보이지 않는 노숙인을 만났습니다. 그는 상의에 볼펜을 끼우고 다니며 시계도 차고 있었습니다. 그에 따르면 씻는 것도 면도도 잘하고 다닌다고 합니다. 이유는 단 하나, 노숙인처럼 보이고 싶지 않는 것이라고 합니다. 컨션스9은 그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. 선생님, 여기 볼펜하고 이런 거는 뭡니까? 볼펜하고 이런 거는.
아, 그냥 내가 갖고 다니는 거예요.
아, 그냥 갖고 다니는.
다니다가 이게 어디서 뭐 하나씩.
네. 네. 근데 선생님, 시계는 비싼 겁니까?
아, 이거요?
네.
싼 거예요.
싼 거예요.
예, 3만 원, 2만 원, 이제.
네. 아, 얼마 안 하는 거네요.
예.
선생님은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?
올해 58이에요. 62년생이에요.
선생님은 노숙하기 전에 어떤 일을 하셨습니까?
중국집에서 일을 하고, 노동일도 하고, 공장에도 다니고, 여러 가지 그렇게 뭐 일을 했었어요.
네. 중국집에서는 무슨 일을 하셨어요?
처음에 들어가서는 이제 싸완이라고 그릇 닦고, 그 다음에 이제 한 몇 개월 지나갖고서는 이제 라면이라고 국수 이제 하고, 주방장 보조 좀 하다가
몇 년 하셨습니까?
띄엄띄엄 해갖고 몇 년이라고 정확히 말하기 뭐 하고요.
네.
다 합치면은 한 7, 8년 했을 거예요.
아, 7, 8년. 주방 보조를 7, 8년 하셨다는 거네요.
그렇죠.
그 중국집 보조할 때가 몇 년도였습니까?
90년?
1990년도에 한 7년 정도 하셨다는 거죠.
네. 네.
중국집에서 일을 하셨을 때 임금은 괜찮았어요?
그때는 꽤 많이 받았었죠.
얼마를 받으셨습니까?
처음에는 조금 뭐 한 5, 60만 원 받았다가 이제 계단 자꾸 올라가잖아요. 이제 올라가고 150만 원도 받다가 200만 원 받다가 250만 원까지 받아봤어요.
네네. 250만 원.
마지막에 받은 게 250만 원.
그런데 선생님은 왜 노숙인이 되셨습니까?
갑자기 모든 일이 꼬이기 시작해갖고서는 일이 안 되더라고요. 왜 그런지 저도 잘 모를 정도로 갑자기 이렇게 돼버리더라고요. 왜 그런지 하여간 좀 내가 게을러져갖고 일도 하기 싫어지고 그러는 바람에 우연찮게 이게 돌아다니다 보니까는 나도 모르게 노숙자가 된 거예요, 그냥. 난 노숙자 처음에 뭐 하는 사람인지 몰랐어요, 여기서. 그런데 조금 이제 생활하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젖어들더라고요. 그렇다고 이제 뭐 그동안 벌어온 돈도 다 까먹고 없고, 그러니까 이제 돌아다니다 보니까는 나도 모르게 노숙자가 된 거예요.
선생님은 몇 년 정도 노숙 생활을 하셨어요?
예, 한 2009년서부터 아마 했을 거예요, 제가. 예, 한 그 정도 됐죠.
11년째 지금
맨날 노숙한 게 아니고 복지시설에서 또 왔다 갔다 하면서 몇 년 있었어요. 누구를 만났는데 자기가 잘 아는 데가 있다고 해서 한번 가봤어요, 처음에. 그때 이제 날도 춥고 하니까는 차라리 거기 가서 낫겠다 생각을 했죠. 이것저것 뭐 일을 또 하다 보니까는 용돈이라도 조금씩 생기고,
힘들게 사는 사람이나 이런 분들을 모셔놓고 밥 주고.
예, 어려운 사람들 이제 밥 주고, 한 몇 달 지나면 답답해지더라고요.
네, 네,
그래갖고 이제 그동안 모아놓은 돈 찾아갖고 또 밖으로 나왔다가, 밖에 나와서 생활 좀 하고, 다른 일을 알아봐도 잘 안 되더라고요, 그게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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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근데 제가 이제 선생님을 딱 처음 만났을 때 이렇게 옷차림이라든지 뭐 이렇게 시계라든지 이렇게 겉모습은 전혀 노숙인 같지는 않거든요.
노숙인처럼 안 하려고 하는 거예요.
네.
예, 되도록이면 씻고, 저기 지하도 가면서 화장실에서 씻고, 아침에는 씻고, 되도록이면 면도기 자주 하고.
네. 선생님은 노숙 생활 중에 무엇이 가장 힘들던가요?
제일 힘든 게 잠자는 거죠. 먹고 그런 거는 그래도 요즘은 이게 <clears throat> 밥 주는 시설이 많이 있으니까 괜찮은데, 잠잘 때가 특히 겨울에 사람이 밀리니까는 겨울에 이게 다른 데 뭐 잠자는 숙소에 있는데도 힘들어요. 여름 같은 데는 아무 데서나 막 자도 상관은 없는데 추울 때가 좀 문제죠.
그러면 지금은 잠을 어디서 주무십니까?
지금은 뭐 주로 이제 지하도 추우니까 지하도, 안 추우면 이제 야외에서도 자고 하는 거죠.
네. 네.
이게 노숙 생활을 하다 보니까는 그냥 박스 몇 장만 있으면 자게 되더라고요.
아,
웬만큼 추워도 사람 좀 없는데 조용한 데서는 그냥 박스 깔고 자더라고요. 이게 나도 모르게 이렇게 돼요.
네.
이게 또
지금 나이로는 더 이상 취직이 힘드신가요, 선생님은요?
조금 힘들죠. 이제는 뭐 할 게 없어요. 옛날처럼 중국집에서 일할 때는 조금 젊었을 때, 30, 40대 젊었을 때니까 이렇게 좀 버텼는데, 그 생활도 이게 자꾸 하면 괜찮은데 안 하다가 하려니까 어쩌다가 한번 일용직으로 한번 나가보면 힘들어서 못해요. 다리도 아프고, 지금도 지금 다리가 아프지만은 괜히 그냥 일을 못하게 돼버리는 거예요.
네. 네. 선생님 가족은 없으세요?
나는 아직 결혼을 안 했기 때문에 나는 없고, 다른 우리 뭐 동생이나 있지만은 내가 찾아가질 않죠.
네.
모양이 욕구를 해갖고 뭐 찾지도 않고 그냥 그렇게 하고 사는 거예요.
네. 지금 선생님한테 가장 필요한 거는 뭔가요?
일을 하고 뭐 이제 그렇게 조금 해야 되는데, 어떻게든지 먹고 살겠다 하고 막 그렇게 악착같이 해야 되는데 막상 하려면 안 되는 게 이게.
혹시 마지막으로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?
<laughs> 내 스스로가 좀 열심히 살게 하고 싶어요. 제가 하고 싶어요. 뭐 누구한테 바라거나 이런 것도 사실 저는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바라거나 이런 거는 조금 어려운 사람들을 잘 좀 보살피라 이거죠. 진짜 어려운 사람들이 어떨 때 보면 혜택을 못 받아요. 진짜 없는 노숙자들이 도움을 받아야 되는데 어떨 때 보면 그런 사람들이 도움을 못 받고 있어요.